17절까지 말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 13절에서 17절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13절을 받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이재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우리 잘 오셨습니다 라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알아야 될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복음. 우리가 오늘은 회심이란 단어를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하는데, 회심이라는 그 말은 그 말의 뜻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살다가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회심은 어쩌면 구원의 첫 단추와도 같습니다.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시간, 그 순간을 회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지체들에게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회심했나요? 라고 물어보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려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여기에 계신 성도 여러분은 어떻게 회심하셨습니까? 예, 우리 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회심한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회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때, 회심하는 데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릴까요? 또는 회심하기에 앞서서 필요한 단계나 과정이나 절차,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되돌아보면은 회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오셔서 만나 주시기까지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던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회심은 어떠한 과정이나 절차, 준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바울처럼 아주 드라마틱하게 예수님을 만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모태신앙으로서 계속해서 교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언제 회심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회심이라는 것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게 되는 순간적인 사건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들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 오순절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깨닫자 한 번 설교에 얼마나만큼 돌아왔습니까? 3,000명이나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3,000명이나 되는 이 사람, 처음으로 예수님을 알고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에서 알았던 사람이 아니라 불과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예수를 못 박으라고 십자가 아래서 소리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그 한 번의 설교로 말미암아 3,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예수님께로 돌아온 사실이 있습니다. 빌립보 간수도 바울의 메시지를 듣고서 현장에서 즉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로마 군인으로서 회당에 다닌 적도 없고 성경을 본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만 하더라도 이 바울에게 매질을 했던, 고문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간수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메시지 한 번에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레위도 말씀 한순간으로 인하여서 회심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레위의 변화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며 우리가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가 함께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함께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가 계속해서 마가복음에서 말했듯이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문둥병자도 고치시고 간질하는 자도 고치시고 중풍병자도 고치시는 이유는 그들의 아픔을 치유해 주기 위함보다 훨씬 더 큰 목적, 바로 병고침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든 발자취는 사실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영혼과 구원의 그 깔때기로 모여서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도 세리 레위를 부르시는 이 과정조차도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삼으시는 이 과정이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면서 여행을 하시는 중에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이때에도 어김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예수님의 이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어김없이 이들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또 여러 가지 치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거리를 지나게 되는데 거기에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는 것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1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제자를 삼으신 사람은 시몬 베드로, 그리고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이 먼저 부른 네 제자를 보게 되면은 이 네 제자는 어부였습니다. 이 당시 어부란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으로서 가난할 수밖에 없었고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아웃사이더 같은 그러한 직업을 가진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세리 레위는 어떠합니까? 세리는 이 당시에 죄인 취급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말하자면은 사회적으로 그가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그를 정죄하며 죄인 취급을 하며 왕따를 당했던 사람이 바로 세리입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로마 권력에 붙어서 동족 유대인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했기 때문입니다. 세리들은 세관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통행세를 착취하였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나가는 마차에게 세금을 물리고 또 여러 가지 항목을 만들어서 세금 항목을 만들어서 걷어들이면서 자기 주머니를 채워 넣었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은 세인들을 죄인 취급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눈에는 이 세리가 반역자였고 또 자신의 양심을 속이고 편법으로 남의 돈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주머니를 가득 채우는 도둑과도 같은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이 앞서 부른 제자 4명, 또 이 세리 레위를 보면은 세상 기준으로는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신 예수님의 제자로 삼기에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적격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일반 사람들이 세상이 보는 눈과는 달랐습니다. 세리 레위의 이러한 부정적인 면만 보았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리 레위를 부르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세리 레위로 기록되었지만 후에는 그가 마태라는 이름을 가지고 첫 번째 복음서인 그 마태복음을 기술한 그 마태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선택하는 방법은 일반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다른 시각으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즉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편견과 선입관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열정이 얼마나 있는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얼마만큼의 순종이 있는가를 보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선택하고 우리가 사람과 교제할 때 어떠한 선입관이나 편견으로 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눈으로 우리 공동체를 바라보기를 원한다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세리 레위를 찾으셨던 것처럼 하늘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되고 충성된 일꾼을 찾으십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꾼이 내 모습과 상관없이 나를 부르시고 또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은 또 제자를 부르면서 그 사람의 학식이나 재산 유무를 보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만큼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인플루언서인지 보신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의 내면을 보셨습니다. 그 사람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가능성, 그 사람의 미래를 보셨습니다. 사회적인 여론이나 평판보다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충성을 보셨습니다. 그 당시 세리라는 직업은 사람들 앞에 질타받고 손가락질받고 또 죄인 취급받았던 그런 세리이지만 예수님께서는 훗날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위대한 사도가 될 것임을 보시고 그를 제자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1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아멘. 앞선 제자와 마찬가지로 이 레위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이유를 대지 않습니다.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또는 때를 또 찾지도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그때에 즉시 순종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라 나섰는데 그 처음으로 함께한 곳이 자신의 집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를 하고 잔치를 벌인 것입니다. 잔치를 벌이고 친구들을 불러야 되는데 이 세리였던 레위는 친구가 있었을까요? 유대인으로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동종업을 했던 같은 세리들, 또 자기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수많은 죄인들을 함께 초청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했습니다. 온 동네 크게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계시기만 해도, 예수님이 그냥 앉아만 계셔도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데 이번에는 비난의 소리가 크게 들려옵니다. 뜻이 같지 않으면 밥도 같이 먹지 않는 유대인의 문화상 세리와 함께 한다는 것, 세리와 겸상한다는 것은 난 이들과 같은 뜻을 가졌다, 이들과 같은 의를 가졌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세리 레위와 함께 먹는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의인이신가, 예수님이 정말로 구원자신가 비난하면서 예수님 주위에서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죄를 사하는 의로운 자라고 하였으면서 죄인과 함께 먹는 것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로 시끌벅적합니다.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과 그 다음에 세리 레위와 또 다른 세리와 또 죄 지은 죄인, 수많은 죄인들, 이들은 어떠했을까요? 그 수군거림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면서 그전에는 누리지 못했던 행복을 경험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곳에 모인 세리와 죄인들의 마음, 아마 행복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전에는 그 누구도 상대해주지 않고 항상 왕따 당하며 손가락질 당하고, 더욱이 예수님께서 우리 동네에 오신다라는 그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말씀 들으러 가지도 못하는 그러한 자신의 처지였는데, 이렇게 식탁에 둘러앉아서 예수님과 교제 나누고 같은 공간에서 대화를 나누고 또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눈다는 것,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순간을 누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바로 즐거운 것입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의 그 잔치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기쁘고 즐겁습니다. 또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 모든 삶이 활기가 넘치고 또 말씀은 꿀송이와 같이 달고 주일은 기다려지게 될 것입니다. 세상과는 상관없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즐겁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모임이 나에게는 큰 기쁨과 유익과 위로와 안식이 될 것입니다. 피곤하여도 그 모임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것입니다. 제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은 생산직 일을 하면서 3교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오전에 일하고 어떨 때는 오후에 일하고 어떨 땐 새벽에 일을 했습니다. 근데 파주에서 일을 했었는데 주일날 새벽 7시에 이제 일이 끝나고 나면은 밤새 일을 했기 때문에 지쳐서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차를 몰고 교회로 옵니다. 한 1시간을 달려서 교회에 옵니다. 서울로 넘어와서 8시 반부터 있는 중고등부 교사 모임부터 해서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고 그다음에 교사 모임까지 끝낸 다음에 잠깐 점심시간에 쪽잠을 잤다가 지금 저희처럼 3부 예배, 청년부 예배를 드립니다. 어떨 때는 졸면서 운전하다가 사고 날 수 있을 정도까지도 피곤하지만 교회에 왔습니다. 그 친구가 말하기를 자기는 교회가 너무 좋다고, 자기는 교회가 너무 좋고 사랑스럽다고, 자기는 예배가 너무나도 귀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들을 제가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 우리의 모든 삶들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예배가, 모든 우리 삶들이 기쁨과 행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피곤함이 그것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430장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때로는 고통의 길일 수 있지만, 십자가의 길일 수 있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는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세리 레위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때 그의 인생에는 위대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즐거움과 기쁨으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경험한 자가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더욱더 깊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죄인들을 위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주님은 빛이 되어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십니다. 하지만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8장 말씀에 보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혀온 그 여인을 데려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들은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에 세우고 이 여자가 간음한 현장에서 붙잡혀 왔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돌로 쳐 죽여야 율법을 지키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몸을 굽혀서 땅바닥에 손가락으로 뭐라고 쓰시고 일어나서 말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어떻게 합니까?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게 됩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8장 10절 11절 말씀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 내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 아닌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자신이 죄가 눈앞에 드러날 때까지, 내 죄가 눈앞에 드러날 때까지 자신을 위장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나는 대단히 선하고 깨끗하고 의롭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의 실수나 허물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않는 이율배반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빛 되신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죄를 드러나는 순간 우리의 모든 거짓과 위선과 도덕적 흠결은 더욱더 드러나게 될 것이지만, 우리가 인정하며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그 모든 것이 사해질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 따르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자입니다. 그러나 다메섹 사건 이후에 자신을 가르쳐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18장에서 이 내용이 나오는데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신의 의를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18장 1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이 많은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이어 반면에 세리의 기도가 바로 13절에 나옵니다. 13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우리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을 향하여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하시면서 겉은 전지를 하지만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죄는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바리새인과 같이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다라면은 회개할 수 있기 바랍니다. 늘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난 늘 언제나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나의 믿음은 온전할 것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준비하면서 아, 내가 가장 조심해야 될 사람이구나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가졌다고 또는 봉사와 헌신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세리의 기도처럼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밖에 내가 바랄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죄인인 신분, 우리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의인을 부르러 왔다면 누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죄인을 부르시기에 우리가 삶에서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주여를 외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2장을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 초반에 계속 이 죄에 관해서 계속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의 문제가 복음의 시작임을 우리 가운데 계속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 해결함 없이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병치유를 하시면서도 죄사함을 먼저 선포하셨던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고백하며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리처럼 날마다 교회 안에 들어설 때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가지고 주님의 은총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지금도 그 옛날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처럼 아무것도 자랑할 것 없지만, 부족하지만, 남보다 더욱더 추악한 죄인이지만 지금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 향해서 너는 나만 따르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면 답이 없습니다. 나를 보면 앞이 캄캄합니다. 그러나 나를 부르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모든 죄악은 사라지고 구원과 기쁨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무엇을 의지해야 합니까? 바리새인처럼 내 의와 행실, 내 주머니에 있는 것, 내가 가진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지만, 세리처럼 죄 많은 나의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죄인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교만함은 버리게 하시고 겸손함으로 엎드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착한 심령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세리 레위처럼 아멘하며 순종하며 주님 곁에 따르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며 죄사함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교회 광고 전에 우리 차승현 집사님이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보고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승현 집사님, 네, 나오시죠. 나오셔서 잠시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다녀온 선교 보고를 하겠습니다.